해보려고 하는데 일단 열 개를 가지고 시작해 볼게요. 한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이렇게 열 개를 가지고 시작했습니다. 이렇게 열 개를 가지고 시작했고요. 이 열 개를 가지고 뭘 할 거냐면 이 열 개를 한번 세주겠습니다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 자, 열 개가 있죠? 이 열 개를 열한 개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 이 통엔 진짜 아무것도 없고요. 주작 아니고 진짜 아무것도 없고, 아무것도 없는 통에다가 아무것도 없습니다. 아무것도 없는 통에다가 카드를 넣어주겠습니다. 여기에는 열 장의 카드만 있겠죠? 열 장, 열 장만 있는 카드를 바로 놓고 여기다가 놔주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손을 안 댈 겁니다. 그리고 저는 이 카드를 맨 위에다가 놓고 신호를 부려주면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. 말이 안 되는데 안을 보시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한 장의 카드가 있게 됩니다. 안녕히 계세요.